엔화 약세가 지속되면서 29일 외환시장에서 오전 한때 엔달러 환율이 160엔을 돌파했습니다. 일본 공영방송 NHK에 따르면 엔달러 환율이 160엔선을 넘어선 것은 1990년 4월 이후 34년 만입니다. 엔달러 환율은 올해 1월 2일만 해도 140엔대 수준이었으나 가파르게 우상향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이달 26일 금융정책 결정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후 급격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금융정책 결정회의 결과 발표 전에 155엔대였던 엔달러 환율은 사흘 만에 160엔선을 찍었습니다. 엔달러 환율은 이날 오전 11시 20분 기준 159.3엔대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에서는 최근 미국과 일본 간 금리 차를 의식, 엔화를 팔고 달러화를 사들이는 움직임이 지속됐습니다. 일본 당국은 최근 급격한 엔화 약세의 외환시장 개입 가능성을 시사하며 잇따라 구두 개입을 했지만 엔화 가치 추락을 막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급격한 통화가치 하락은 우리 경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엔화 약세가 자칫 수출의 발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엔화 약세로 인해 일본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더 좋아지면 우리나라의 대미 수출에 타격을 줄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